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십이 년 차이자 아파트만 스물네 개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 실전 투자자인 최재훈공인중개사사무소 소장 최재훈입니다. 어, 오늘은 며칠 전에 그 매매 계약을 하신 분, 매수자분과 이제 급으로 이제 인터뷰를 요청드렸는데요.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 화면 어지러우니까 좀 참아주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남편분 얼굴 안 나와요. 걱정하지 마시고. 남편 말하지 마세요. 너무 부끄러워하시니까. 어, 어느 아파트 사는지 말하지 마세요.
네.
네. 두 분 언제 오셨죠? 저희 사무실에. 음.
언제였지? 저번 주 토요일?
저번 주 토요일 대략 며칠이죠? 오월 이십일이었나?
이십사 일?
아, 이십사일. 이십사일에 오셔가지고 <clears throat> 계약을 하고 가셨는데,
음.
어, 제가 두 분이 원하는 금액이 있었잖아요.
네.
맞죠?
네.
아, 맞다. 두 분 첫 매매 아니에요.
맞아요.
인생 첫 매매. 신생아 대출하셔서 사시는 분, 맞죠? 근데 이 집을 그 가격이 아니면 살 수가 없는, 맞죠?
음.
그랬었죠. 아, 근데 제가 어떻게 해드렸죠?
딱 맞춰주셨죠.
그렇죠? 근데 제가 말했다시피 안 될 수도 있다 했잖아요. 그, 그래서 다 되면 제가 떼돈 벌을게요.
맞아요, 맞아요.
맞죠? 근데 손님이 운 좋게 뭐 하늘에서 두 분 도와 뭐 주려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금액을 듣고 만족하십니까?
완전 만족합니다.
<laughs> 아무튼 다음에 오래 사시고 다음에 제가 또 팔아드릴게요.
네.
그리고 두 분 저한테 뭐 돈 받은 거 아니죠?
받았으면 좋겠는데.
<laughs> 인터뷰 하는 그 뭐 대본 있는 것도 아니고요.
<laughs> 네, 없습니다.
아무튼 계약해서 점입 계약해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인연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